아, 무슨 페퍼인데?
닥터 페퍼 도연.
실패. 무슨 페퍼인데 실패. 본인의 아픔을 이겨내고.
페퍼 도 도연 도연.
도연.
페퍼 페퍼 포츠.
포츠 칠 실패. 칠 실패.
세윤.
세윤.
페퍼 포츠.
전화!
내가 뭐라고 했는데?
포츠.
나 페퍼 포츠라
페퍼 포츠라고 했는데?
칠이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그거는 교정.
아, 죄송합니다. 예. 그것은 교정. 아니. 어, 너무 커. 너무 컸다. 야, 너무 컸어. 어머. 어, 왜 그래? 어, 어. 아니, 너무 커.
안 사주면 똥 쌀 거야. 반갑습니다. 두발 두발 쟁두발입니다.
장도연 씨도 놀토 나는 자주 놀러 오신 것 같았는데.
저 처음 왔어요, 여기.
어, 왜 이렇게 자주 이렇게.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가족 같은.
그 전 시간에 호구들의 감방 생활 하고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감방을 하네. 자, 우리 가족, 가족들인 거 다 아시죠?
가족이네, 가족.
같은 놀라운 토요일.
맞아요.
놀토.
아무리 가족이라도 정식으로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놀토는 처음입니다만 저는 이 미터 장신 개그우먼 바른 삼백 개그우먼 장도연입니다.
아, 현이 도연 씨가 라비와 놀토에 나온다는 걸 단체 채팅방에서 먼저 음. 알았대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어, 서로 세 분이서 엄청 친해요.
아, 진짜?
네. 그 배우 윤승아 씨와 넷이서 같이 예전에 뷰티 프로그램을 한 적이 있어가지고 네, 그때도 놀토 출연한다고 라비 먼저 얘기해줘서 날짜가 겹치더라고요.
예. 어. 그러면 같이 나가는 거죠, 뭐.
그래서 같이 나왔어요.
어, 잘했어. 잘해. 아니, 라비가 워낙 놀토 얘기를 많이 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어, 많이 해요. 저는 무슨 씨피님인 줄 알았어요. 놀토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많으시고.
어, 자부심이 있구나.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떡하니 엠씨 자리에 앉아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자랑스럽고.
두 번째 나오는 거.
어.
아, 두 번째예요?
네, 두 번째.
아, 네 번쯤 나온 줄 알았어요.
많이
하도 이야기를 많이 해가지고.
얼굴이 화면에 바뀐 거 포함하면 일곱 번째인데. 아, 출연은 두 번째.
간보기와 발빼기, 그리고 남탓하기라고 합니다.
아. 야, 삼박자가 다 들어가 있네.
놀토! 나이스! 나이스!
늦었네.
어제 이 분이면 끝나.
아주 기가 막힌. 어, 장도연! 그렇지! 해시태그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아, 디바로 갈 수도 있겠다.
디바, 디바. 해시태그 여자 디제이 디오씨.
아, 디바.
아, 디바네.
아싸, 다 맞췄어.
걸스 힙합의 시조새.
어, up and down. 그래, 그래.
어, 그러네. 맞네.
저, 저 믿으세요. 저 디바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
저 어지간하면 다 알아요.
I get your love.
네.
I get your love.
I got, I get your love.
어, 영어 잘하네.
I get your love.
뭔가 느느느느느.
느느느느 뒤에.
영어, 웬 영어거든. 그래.
타이틀.
그래.
그래!
오. 그래.
오. 그래는 진짜 히트 쳤던 노래 아니야?
그쵸.
근데 그래 하면은 좀
안다며.
그래?
그래.
따라라.
아,
따다다다.
허허. 아, 되게 허밍이 시작으로 나오긴 해요.
들으면 딱 알아.
네, 맞아.
들으면 딱 알아. 자, 다 같이 박수 오랜만에. 헤이, 헤이.
너 정말 모르겠니? 이런 바보 무시하고 돌아선 뒤에 네가 자꾸 생각나.
어?
뭐야, 다 들을 것 같은데?
오, 딕션 너무 좋은데? 자, 이쪽 팀 지금 안 좋아요.
나 무조건 알아요. 저만 믿으세요.
손놀림 봐요.
저는 네 글자 빼고 정확히 알거든요.
네 글자 빼고 정확히 한다.
전 정말 이거 이건 정, 정말 확실해요.
저는 좀
도연이랑 합치면은 맞출 것 같아요.
어. 자, 과연 장도연이 채우는지. 오픈!
장도연!
장도연!
안 있었어.
네 시간.
자, 불러볼게요.
너 정말 모르겠니? 이런 바보. 이게 래시가드 돌아서 아니면 머시가도 약간
무시하고 무시하고 돌아선 뒤에
와, 그러면 선비가 돌아선 뒤에. 아. 그죠.
아, 선비가 선비다. 주세요. 오! 호구들의 감방생활. 아, 이 전타임이에요. 자, 원샷 보여 주세요. 오! 이현희 씨가 원샷을 차지합니다.
어, 화보다.
어머, 어, 화보다. 오, 화보야. 이렇게 되면 오늘 초대 게스트 두 분이 원투샷을 받습니다. 대박이네요. 오. 라비 약간 표정 나갔네요.
아, 점, 전마가 정말이었구나.
어, 정마. 어, 정마 때문에 내가 빠진 거다.
네, 전마 때문인 거야.
나 왠지 무시하고 올 것 같아.
근데 무시하고였다면은 내가 이 등으로 원샷이 잡힐 이유가 없거든.
아니면은 약간 이런 거지.
어, 많이 마셨네요. 어, 많이 마셨어요.
그냥 워, 저기 일 대일로 만나기 애매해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술 먹고 걔 좀 불러봐 이렇게 해가지고 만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만난 거 같긴 해요.
후회하고 있으니까.
중간에 몰아서.
자, 여러분 만나고 안 만나는 것 맞히는 프로가 아니에요.
안 만났어,
예.
이게 왜 이 얘기를 지금 십 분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만나고 안 만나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 김동현한테 낚였어.
어, 졸고 싶다.
독정보 주지 마세요, 우리한테. 독정보 주지 마요.
지금 저만 약간 꿈속 꿈속 같아요.
근데 눈치 보고가 이게 발음이 딱딱딱 떨어지지 않아요? 눈치 보고로 하면 다 들리지 않았을까?
낙서라고요. 걔네 집 집 앞에
자,
야, 아무도 얘기하지 마 이제. 이제 진짜 아무도 얘기하지 마. 아무도 얘기하지 마. 일단 한 번 해.
오, 진짜 나와.
어이, 아저씨 음악 좀 빨리. 아, 불러.
다섯 개 힌트판 오픈!
아니 우리가 두 글자를 아예 모르니까 초성 두 개나 한 글자가 제일 나은 거 아니에요?
나도. 나도 초성 두 개.
근데 뭔가
십이 번 아니면 십삼 번?
그렇죠.
십삼 번.
저도 십삼 번.
어, 한 글자 보는 거예요? 초성 안 보고?
네.
초성 보고 싶어.
어, 왜냐면 아까 눈치를 너무 우겨가지고.
예. 언니 민망하면 모자 써서 이렇게.
창이 넓은 소라게 나오나요?
멸시하고도 돼요.
멸시.
멸시하고.
한 글자. 멸시는 멸시할 사람이 없어.
아유 정말.
어?
아니면 이런 걸 수도 있어. 이런 바보 쉬쉬하고.
쉬쉬하고.
바보라고 얘기했던 거 조용히 해요.
쉬쉬하고.
난 이렇게 들었어.
어.
너 쉬하고.
너 쉬하고.
아닌데 아닌데 듣는 대로만.
넋시하고 넋시니까 낙심 말고는 없잖아.
낙심.
낙심하고는 문맥상 맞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그러, 그러니까.
아니면 그런 건 어때요? 이 교훈적인 의미로 납세하고.
납세.
네가
납세하고 돌아서.
네, 그렇지.
P.O 씨, 왜 그러시죠?
쉬쉬하고 싶대.
근데 낙심이 맞. 쉬쉬하고.
아, 그건 아까 안 하기로 했잖아요.
아니, 쉬쉬하고 진짜로.
진짜 쉬하겠다고요?
쉬쉬하고.
오케이. 자, 그러면 너 쉬하고로 가. 너
아니 아니 쉬쉬 쉬쉬 맞아.
네, 쉬쉬.
쉬쉬하고. 자, 다녀오세요.
아, 쌍시야, 쌍시.
저는 저는
빨리 갔다 와.
자, 지금 아니면 못 가요. 지금 아니면 못 갑니다. 인상을 어, 이 커플의 누가 어디서 만났냐로 얘기를 지금 나눴는데
네, 만났네, 몰래 봤네 이러고 계속.
어마어마했습니다. 지금 어마어마했어요.
아니 그럼 무시하고 합시다. 무시하고.
그래, 나도 무시하고.
무시하고.
무시하고. 그러면은
도연 씨 출발하시죠. 자, 우리 장도연 씨가 주세요.
너 정말 모르겠니? 이런 바보 무시하고 돌아선 뒤에 네가 자꾸 생각나 디바.
오케이.
자, 결과 보여 주세요. 가나요? 먼 길 가나요?
맞을 것 같은. 틀리면 한 글자 봅시다.
결과는 실패.
이야? 하나. 야, 넌이네 그럼.
우와!
아, 하나.
무시하고가 맞나 봐.
넌이라니까.
정말 모르겠니?
무시는 무조건 맞네. 정말 모르겠니?
이런
아, 진짜 상상도 못한.
처음에
왜 상상도 못했어.
야 저기 와
나 똑같아.
상상도 못했어. 이거 이거.
유일하게 나만.
왜?
아.
뭔데요?
아, 또 에이. 아, 저도 들었어요?
쓰셨어요?
정답!
자, 그래도 뭐
간식 타임이 어떤 간식이 나오는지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외칠까요? 놀토 나이스!
아. 어, 갑자기 급하게. 예. 어, 어, 갑자기 급하게.
반,
아,
반, 반 어디 갔어?
죽이죠, 이거.
네?
반 어디 갔어요?
자, 너무 빅 사이즈라 반으로 커팅이 아, 돼 있습니다.
반만 주는 거예요?
힌트 좋은데요?
화가 나네요, 지금 정말로.
반만 줘서.
반에 줘가지고 반을 잘라서 논아 먹으려고 그랬는데 반을 잘라서 그 반에 반을 잘라서 논아 먹어야 되잖아요.
실패!
도연!
도연!
차은석.
은석 씨? 은석 씨.
오, 나온다! 오, 나온다! 들어온다! 오!
어, 밑에, 밑에.
어머, 어머. 다 얇다 먹지. 저 아까워가지고.
어, 향 가져간다, 향.
안 들어가.
입이 작다고 깔때기로 먹어야 된다고.
너무 좋아.
이만큼 먹었어, 이만큼.
진짜 조금
먹었어요.
아, 무슨 페퍼인데.
닥터 페퍼. 도연.
실패! 무슨 페퍼인데 실패! 세연!
다 해보자. 아니, 아니, 해보는 게 맞지?
상쾌하다, 상쾌하다.
본인의 아픔을 이겨내고.
페퍼, 도, 도연, 도연.
도연!
페퍼, 페퍼 포츠.
포츠! 칠 실패! 칠 실패!
세연!
세연!
페퍼 포츠.
짜라! 페퍼 포츠!
나 페퍼 포츠라
페퍼 포츠라고 했는데?
칠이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그거는 교정.
아, 죄송합니다. 예. 그것은 교정. 아니, 저희가.
이거 봐줘야 되는 거야.
아니요, 검증단이 다 있는데 페퍼 포츠가 정확한 발음이고.
오, 아, 나 알아.
장철수.
그래, 철수는 맞아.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도연!
장철순.
순 아니야, 성이 달라요. 실패!
성이 달라.
현이! 성.
이철수.
이철수 실패!
오철수.
오철수 실패!
도연. 김철수.
김철수. 도연.
전철수.
전철수 실패!
도연.
도연.
장철수.
도연.
도연.
남궁철수.
남궁철수 실패!
무슨 성인데?
자, 현이.
뭐 찍어야지 뭐. 도연. 뭐 찍어야지.
황철수.
황철수 아닙니다.
다 찍어야지 뭐.
도연.
도연.
채철수. 채, 아이, 채, 채.
어? 아이요?
네.
구십구 점 구 실패! 자, 힌트 하나 주시죠. 뭐. 자,
저는 힌트 주는 거에 찬성. 누가 줄 수 있는 사람.
자, 투표 한번 할게요. 힌트 주겠다. 찬성 반대.
아, 찬성.
찬성. 반대.
반대. 그 힌, 줄 수 있는 사람이 줘.
반대 없어요. 자, 자, 저는 거의 찬성. 자, 힌트 하나 주세요.
지금.
됐어.
지금 이 분위기.
Now, now.
현이.
Now. This is
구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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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now.
아니, 무슨 미수금도 아니고.
Now talking.
힌트 하나 들어갑니다. 투피엠.
난 그래도 못 맞추면 하나 더 주는 건 난 찬성.
하나 더 줘도 된다. 찬성 손 드세요.
아, 찬성.
하나 더 줘도 된다. 찬성.
아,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없어요. 전원 찬성.
도연 구오구.
구오구. 아, 투피엠. 아, 술잔을 부딪히며 구!
구!
현이.
구찬성. 아니다. 구찬성. 아니다.
술잔을
아, 도연 구찬성.
방금 한 거잖아요.
손!
장도연 성공! 장도연! 장도연 성공!
언니 아니다 이랬어.
아니다라고 그랬어.
성공!
아니다라고 그랬어.
물렀어, 물렀어.
제가 성공을 하려고 하는데 아니다 해서 다시 넣었어요.
아유. 그래서 우리가 찬성, 찬성.
오늘 간식 게임은 현희 씨가 다 베풀었습니다.
어, 그래.
너무 맛있죠?
맛있지?
음. 나 한 입만 주면 안 돼? 어. 나 한 입만 주면 안 돼?
저도 돼요, 근데?
뭐 아니 그냥 드릴 순 없고 개인기 같은 거를 좀.
어, 언니 개인기 많아요.
어.
어, 어 진짜? 보따리 보따리.
있잖아요.
네.
여기로 머리가.
오! 오! 어머!
아, 너무 징그러워서 못 주겠어요.
좋은 입만.
그렇게 먹어요. 그렇게 먹으면 그래요.
너무 무서워요.
어, 많이 먹네. 많이 먹어. 어, 괜찮아요?
네.
어, 괜찮아요. 어, 어, 푹 빠졌네요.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어, 현희 씨.
작두. 다, 다, 다 이거.
넉살 음악 좋아하지 않아요?
넉살 좋아하죠. 근데 가사를 곱씹으면서 들어본 적은 없어요.
아, 가사를 정확히 들어본 적은 없다.
어, 근데 진짜, 진짜 좋다.
장도연 받쓰판 오픈!
아, 아, 아,
야, 왜 이렇게 나와?
뭐예요 이게? 메뉴판을 적어요.
여기 정거고 다시 썼어요. 다시 썼어요. 내 인생에 나 몰라니. 그래 우리 팀이야 불안해.
나몰 나몰라니.
나 몰라.
나 몰라.
바보라네.
바보라네.
어젯밤은 뭐라네.
어, 바보라네.
자서전 김동현.
김동현.
내 인생은 바보라.
내 인생은 바보라네.
시 같다 시.
아, 본인 또 시를 또 써주셨고.
매미 매미 김동현 선생님.
예.
어?
내 인생은 가불안해. 어접한 래퍼들은 다 불안해.
오.
말이 두 개 다 불안해. 나는 쓴 게 없어.
한번 공개합니까?
그거 어떻게 칭찬해 주는데?
자, 여러분.
아, 대단한데?
자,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곡 정보입니다. 돈으로 승부가 가려지는 서바이벌 무대에선 실력이 최고라며 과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되게 우쭐대는 랩인가
어, 과시하는 내용.
어떻게 보면 예, 자신감 표현이죠.
자신감이죠.
고유명사.
예.
아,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서
영어 세 개 중에 하나는 고속 터미널을 우리는 고터라고 부르죠. 아. 네, 그런 느낌. Doremi Market을 도케라고 부릅니다. 제가요.
다듀 아내일 수도 있다.
아, 다듀 안에 있다고.
다듀 아내가 맞는 것 같아요.
아.
자, 체크를 좀
다들 동의?
네.
네.
너무 들었어요.
허접한 래퍼들은
다
답을 안 해요. 아니면
다 불안해.
다 불안해인가?
아니면 답을 안 해.
답을 안 해인가? 여기를 체크를.
대답해 했는데 다른 팀들은 허접한 래퍼들은 대답 안 해.
아, 다.
아.
대답하라고 했는데 다들 이원무구 너무 대단해 이 팀이. 그래서 막 다, 답을
어려운 말.
야, 지금 뭐 본인의 의견 적극적으로.
유구무원.
유구무원, 유구무원.
유원 누구래? 그러면 다 불안해 하자.
어? 불안해 같아. 왜냐면 우리가 다듀니까 너네가 불안해한다 이런 느낌 아니야?
아, 경연 나온 친구들이?
그렇지.
다들 불안해 떤다? 내가 다듀다 이런 거 아니야?
어, 불안해 이렇게 떨어요.
우리 팀이 다듀라네.
오우야. 됐어, 됐어. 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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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이게?
아니 정답은 아니죠.
다 불안해 맞아?
다 불안해 말고 딴 데가 틀리다고.
오케이.
아, 그래? 그러면 다 불안해로 동현이 형이랑 쿤에도 어때?
어, 어.
근데 왜 드시는데 아무도 안, 안 쳐다보지도 않고
지금 싸움 나가지고, 싸움 나가지고.
리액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싸움이 나가지고. 어, 햇님이는 일단은 절반을 다 먹어 치웁니다. 어우야, 묵은지.
이렇게 쭉쭉 찢어서.
이거 한 번만 볼게요. 이거 한 번 볼게요.
쭉쭉 찢어서 찢어서 먹어야 되는 거라서.
아, 그냥 다 먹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김치만 먹어도 돼. 다 안 먹어도 돼.
어, 어, 어.
와, 너무 크다.
여기다가
진짜 맞죠? 제 말이?
그러네.
아니, 맞아. 아직 결과가 안 나와. 울지 말고.
이거 맞으면 팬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멋있다.
또르르.
그래, 우리 팀이 다듀라네.
오, 쫙 때렸어요. P, O, P, O, P, O, P, O, P, O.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예.
불안해 그래 우리 팀이 다 불안해 누가 이길지
아,
다듀.
다듀 찾아.